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문화체육 관광 소식을 알려드리는 주간 문화예보의 문화예보관 이세라입니다. 평창올림픽 테스트 이벤트의 열기가 나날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평창에서 전해드리는 생생한 현장 소식은 물론 다채로운 문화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주간 문화예보 시작합니다. 전국의 문화체육 관광 정보를 전해드리는 문화 구석구석, 먼저 수도권 소식입니다. 서울 아르코 예술극장에서는 연극 신인류의 백분 토론이, 인천 부평아트센터에서는 종이회전극 먹보쟁이 점이 펼쳐집니다. 대전 충남대학교에서는 연극 친정엄마와 이박 삼일이 공연되고, 켄싱턴 제주호텔에서는 최창훈 기억의 공간이 전시됩니다. 광주 유스퀘어 문화관에서는 가족 뮤지컬 빈센트 반 고흐가, 무안 남도소리 울림터에서는 공연 무용의 날이 펼쳐집니다. 대구 봉산문화회관에서는 크로스오버 퓨전 국악단이, 울산 울주문화예술회관에서는 리처드 용재 오닐 리사이틀이 공연됩니다. 각 지역의 한 주간 공연, 전시, 축제, 스포츠를 살펴보는 문화 현장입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이 한국의 전통 악기인 해금과 만났습니다. 바로 전통 연희극인 해금 셰익스피어를 만나다 투, 해미오 금이에인데요. 아름답고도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를 한국적 선율로 재해석했습니다. 저는 새 달력을 받으면 가장 먼저 연휴를 체크해보곤 합니다. 올해는 휴가 가기 좋은 징검다리 휴일과 황금 휴일이 많은 해죠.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여행 정보일 텐데요. 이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코엑스에서는 이천십칠 내나라 여행 박람회가 펼쳐집니다. 국내 여행의 알찬 정보도 얻고 올 한 해 여행 계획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중국의 고전을 각색한 조씨고아 복수의 씨앗이 십칠일과 십팔일 천안 예술의 전당 대공연장에 오릅니다. 춘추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한 치열한 복수극과 복수 끝의 공허함이 현대인에게 생각할 여운을 남겨줍니다. 이탈리아 북서부의 한 작은 마을, 죽은 남편으로 분장해 보험금을 타려는 네 여성의 해프닝이 펼쳐집니다. 바로 영화감독 장진이 극본을 쓰고 연출한 연극 꽃의 비밀인데요. 배우 배종옥, 소유진 등이 출연해 부조리한 사회 모습을 유쾌하게 풍자합니다.
이제는 평창입니다. 이제 일 년밖에 남지 않은 평창 동계올림픽과 패럴림픽. 올림픽과 패럴림픽을 미리 체험해보고 싶다면 꼭 가봐야 할 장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체험관입니다. 다섯 개의 중고 컨테이너 박스를 재활용해 만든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체험관. 위에서 내려다보면 동계올림픽의 엠블럼인 눈꽃 모양을 형상화했습니다. 내부에는 올림픽 유치부터 경기장 건립 현황 등 올림픽 준비와 관련된 모든 정보를 볼 수 있는 중앙홀과 동계 스포츠 영웅들의 역동적인 모습을 본따 만든 주제 전시관이 있어서 올림픽에 대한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동계 스포츠 체험 공간이 마련돼 있는데요. 관람객이 직접 컬링이나 아이스하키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은 물론이고 봅슬레이, 스키점프, 스노보드를 실감나게 경험할 수 있는 포디 체험관, 아찔한 스키점프를 가상현실로 느껴볼 수 있는 VR 체험관도 마련돼 있습니다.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과 패럴림픽의 감동을 미리 느껴볼 수 있는 기회니까요. 가족과 함께 이월 내내 신나는 축제와 스포츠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매주 유익하고 검증된 문화체육 관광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는 주간 문화예보. 문화체육관광부 페이스북에서 페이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 댓글에 문화예보라고 남겨주십시오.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 좋은 문화공연이나 짧은 여행은 바쁜 현대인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이 되죠. 이번 한 주도 문화와 함께 활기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문화예보관 이세라였습니다.